시작. 박수 한 번 시작. 자, 좋아요. 자, 지금부터 좀 옵션을 걸 거예요. 제가 짜잔 하고 박수 세 번 시작하면 박수를 치시고 짜잔이 없으면 박수 안 치시면 돼요. 해볼게요. 박수 세 번 시작. 아니요. 짜잔 해야지 박수를 치신다고요. 다시 할게요. 자, 박수 두 번 시작. 예, 조용. 짜이요. 좋습니다. 다시 한번 갈게요. 자, 짜잔 박수 세 번 시작. 짜잔 박수 두 번 시작. 짜잔 박수 10번 시작. 오랜만에 박수 쳐보시죠. 우리 옛날에 이렇게 쳤어요. 짠, 짠, 짜자자, 짠, 짠, 짜자자 이렇게 10번 우리 이렇게 쳤거든요. 다시 한번 박수 10번 시작. 여러분, 짜잔 했어요? 안 했어요? 안 했죠. 짜잔 박수 3번 시작. 좋아요, 맞아요. 제가 앞에 짜잔 했잖아요. 자, 다시 한번. 서로 이제 못 믿기 시작했어요. 자, 가볼게요. 짜잔 박수 2번 시작. 박수 3번 시작. 자, 여러분 집중하셔야 돼요. 집중. 짜잔 했어요? 안 했어요?
안 했습니다.
자, 좋습니다. 박수 3번 시작. 박수 10번 시작. 박수 한번 시작. 지금 눈빛이 어디 한번 해봐라. <laughs> 내가 걸리나 이러고 계세요. 좋습니다. 여러분, 마술사의 빈틈을 찾는 게 아니에요. 자, 갈게요. 짜잔 박수 10번 시작. 짜잔 박수 3번 시작. 아싸 박수 3번 시작. 우리 다 함께 박수. 제가 짜잔 했어요, 안 했어요? 자, 짜잔 해봤네요. 자, 이제 다 함께 짜잔 박수 부탁드립니다. 박수. 네, 감사합니다. 자, 이렇게 약간 여러분 집중도를 잠깐 올려보는 박수를 좀 쳐봤습니다.